자, 반갑습니다. 동구바이오제약 이 종목만큼은 대한민국에서 그 누구보다 끈질기게 추적하는 멘토 김대훈입니다. 자, 종목 보기에 앞서 전 여러분들에게 딱 두 가지만큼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어, 첫째, 이 종목에 관해서 이십사 시간 항시 추적하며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어, 특히나 동구바이오제약 이 종목에 관해서 답답함이 많으셨을 텐데요. 여러분들의 그 답답함을 저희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여러분들 대신하여 동구바이오제약 주식 담당자 또는 관계자들에게 여러분의 궁금증을 제가 대신, 아, 저희가 대신하여 답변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약속을 지키는지 못 지키는지, 과연 어디까지 추적을 하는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영상인 만큼 되도록 기초부터 확실하게 알고 가셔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 동구바이오제약에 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동구바이오제약이 어떤 회사인지 좀 알아볼 텐데, 일단 동구바이오제약의 기업 개요, 주요 사업, 매출 비중, 업황 및 전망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일단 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일단 동구바이오제약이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부터 좀 아셔야겠죠. 동구바이오제약은요, 이제 전문 의약품을 이제 생산하고 판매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다년간 이제 피부과 시장에서 이제 처방 일 위를 지속하고 있고요. 비뇨기과 처방 시장에서도 상위권을 점유하고 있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 씨엠오 사업도 이제 영위하고 있고, 줄기세포 사업, 뭐 화장품, 뭐 요런 것도 이제 조금은 영위하고 있고요. 신규 사업으로는 이제 줄기세포 이제 추출 키트 스마트 X를 출시했고, 줄기세포 배양액 추출 성분 화장품인 이제 셀블룸을 런칭하여 어, cosmeceutical 분야에 진입을 했던, 음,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어, 또 뭐 하나 모멘텀이라고 하면은 이제 치료 치매제, 어, 신약 개발 바이오 벤처 중에, 어, 디앤디 파마텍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어, 일단 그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해서, 어, 진료과별 매출 구성은요, 피부과가 이십사 퍼센트, 비뇨기과가 십오 퍼센트, 또 내과 삼십팔 퍼센트, 이비인후과 이십삼 퍼센트로 좀 이제 다년간 이런 그 매출 구조가 이제 좀 나오고 있다. 그리고, 어, 역시나 이제 시장 처, 처방의약품 시장에서 좀 상위권을 점유하고 있다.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동구바이오제약의 차트 흐름을 잠깐만 좀 보실 건데요. 일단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해서 급등한 뒤에 계속 조금 조금 조금씩 흘러내리고 있는 그런 그림으로, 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원래 바닥이요, 보통은 한 사천 원에서 한 오천 원 부근 정도라고 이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육천 원까지라고 좀 볼게요. 일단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였고, 코로나 때 이제 의약 섹터로서 같이 좀 요렇게 상승을 좀 했고요. 그러다가 이제 이십일 년도 때, 요때 이제 무상증자 이제 소식에 일 대 이, 즉 이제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은 두 주를 더 준다는 이제 무상증자 소식에 주가가 요때 팔천 원 하던 게 이제 만 육천 원까지 상승을 합니다. 엄청나게 상승했었죠. 일단 무상증자를 하면 왜 주가가 오르냐면은요, 일단 이 기업이, 어, 현금이 이제 어느 정도 보유를 하고 있다. 무상증자를 한다는 거는 그만큼 재무가 좀 탄탄하다, 약간 이런 걸 방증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상증자를 한다고 하면은 좀 호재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근데 물론 뭐, 어, 뭐 한 이백 퍼센트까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아마 그 무상증자 관련해서 테마가 좀 한창 좀 핫했을 겁니다. 그래서 무상증자만 한다고 하면은 막 상한가 가고 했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조금 테마라고 하면은 뭐 C형 간염 치료에 사용됐던 뭐 리바비린 성분 제품인 뭐 트리비린 시럽 요런 게 보유했다는 사실에 이제 부-, 급등을 했었고, 의료용 챗 지피티 출시 예정 소식 속에서 이제 자회사인 이제, 어, 로프티, 어, 로프티록 인베스트먼트가 이제 뭐 에이아이 신약 개발회사, 어, 갤럭시, 이, 갤럭스 이쪽에 이제 투자를 했던 이력에 이제 또 같이, 어, 상승을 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뭐 에이아이라고 해서 의료 에이아이, 네, 의료 에이아이 쪽도 테마를 좀 가지고 있는 부분을 좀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지금, 지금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요. 일단은 오너 일가가요, 계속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좀 지, 지분을 조금씩 늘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런 부분들이 어, 향후에 이제 긍정적인 주가 흐름을 조금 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동구바이오 제약의 매출 비중을 보실 텐데요. 일단 제품이죠. 제품에서 역시 이제 매출 구십일 퍼센트가 나옵니다. 전부 다 다 약이죠. 네, 약 관련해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처방전 약입니다. 이해하시죠? 아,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지금 뭐 상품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칠 점 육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눈 점안액이죠. 근데 이 점안액도 이제 조금, 어, 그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게요. 정부에서 이 점안액 관련해서, 어, 그 의료보험 적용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조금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동구바이오 제약의 기업 개요에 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음 영상은 동구바이오 제약의 차트, 수급적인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